이제 일 안 해도 돼요. 매달 배당금으로 오백만 원씩 들어오니까요. 이 말 듣기만 해도 부럽지 않으신가요? 퇴직하고도 매달 오백만 원이 통장에 꽂히는 삶. 그토록 바라던 경제적 자유, 바로 그 모습입니다. 하지만 정작 그 자유를 손에 쥔 사람은 말합니다. 이상하게 불안해요. 밤마다 잠이 안 와요. 도대체 왜일까요? 분명 우리는 돈 걱정만 사라지면 인생도 편해질 거야 라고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조금 다릅니다. 오히려 돈이 있는데도 불안한 인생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퇴직 후 배당 수익에 의존하려는 사람들 사이에서요. 오늘은 배당 금행복이라는 단순한 등식에 숨어있는 함정을 짚어보려 합니다. 그리고 왜 퇴직자들이 매달 꽂히는 배당금 속에서도 불안과 외로움, 무기력에 빠지는지 실제 사례 세 가지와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배당의 현실. 칠억을 굴리며 자유를 꿈꿨지만 오십 대 후반의 대기업에서 퇴직한 김태성 씨가명 퇴직금과 퇴직 전부터 모아온 자산 칠억 원으로 미국 고배당 이티에프와 국내 우량 배당주를 나눠 투자했습니다. 매달 평균 오백만 원 안팎의 배당금이 들어오면서 김 씨는 처음엔 정말 해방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예상치 못한 부분에서 시작됐습니다. 배당 받는 날만 기다리게 되더라고요. 이상하게 무언가에 계속 매달려 있는 느낌이었어요. 이게 끝일까? 하는 불안이 자꾸 밀려왔어요. 한때 조직 속에서 바쁘게 움직이며 인정받던 사람이었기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 점점 자존감을 갉아먹기 시작한 것입니다. 게다가 배당금은 일정하지 않았습니다. 환율에 따라 줄어들기도 하고 기업 실적에 따라 배당이 줄어들면 그달 생활비를 아껴야 했죠. 자유롭다기보다는 늘 계산기 두드리는 삶이 시작된 겁니다. 배당의 현실. 투자도 성공했는데 왜 불행하죠? 육십 대 초반 여성 박정숙 씨가 명는 은퇴 전부터 투자에 관심이 많았고 십 년 이상 꾸준히 배당 중심으로 자산을 설계해 왔습니다. 퇴직 후 배당금만으로도 월 삼백만 원 이상의 수익을 내며 지인들에게는 은퇴의 롤모델로 통했습니다. 그런데 일 년쯤 지나며 우울증 초기 진단을 받게 됩니다. 이전엔 하루하루 목표가 있었어요. 이제는 돈 걱정은 덜지만 삶의 의미가 사라진 것 같아요. 투자 외에 할 게 없어요. 배당 수익이 만들어준 시간은 많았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채울지에 대한 계획이 없었던 게 문제였습니다. 사람은 돈만으로는 채워지지 않습니다.
특히 퇴직 이후에는 나를 필요로 하는 무언가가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박 씨는 혼자만의 시간에 갇혀 점점 세상과 멀어졌고 매달 들어오는 배당금조차 아무런 감흥을 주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배당의 현실, 내가 만든 시스템인데 왜 불안하냐고요? 인터넷에서 유명한 파이어족 경제적 자유 조기 은퇴자로 알려진 한 사십 대 후반 남성의 사례입니다. 십억 가까운 자산을 배당 중심으로 굴려 월 육백만 원 이상의 현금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책도 내고 강의도 했죠. 하지만 최근 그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배당은 안정적인 수익 구조지만 이 구조가 무너질 수도 있다는 공포는 내내 사라지지 않아요. 미국 금리 하나에 휘청하고 환율 하나에 마음이 오락가락합니다. 자신이 직접 설계한 시스템인데도 오히려 그 시스템에 인질처럼 묶인 느낌이 들기 시작했다고 고백했습니다. 특히 자산이 클수록 시장의 움직임 하나하나에 민감해지고 손실에 대한 공포는 커졌습니다. 자유는 얻었지만 마음은 자유롭지 못했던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배당의 함정을 피하는 세 가지 팁. 일. 배당은 수단일 뿐 삶의 목적은 따로 있어야 한다. 배당 수익은 분명 은퇴자의 중요한 도구입니다. 하지만 삶의 의미까지 대신해 줄 순 없습니다. 자원봉사, 창작, 소통, 취미활동 등 자신의 시간을 가치 있게 만드는 활동이 함께해야 합니다. 이. 배당 구조를 만들자. 배당만 바라보다 보면 시장 리스크에 취약해집니다. 월세 수익, 블로그 수익, 강의, 유튜브, 작은 일거리 등 배당 외 수입원을 한두 가지라도 준비해두면 훨씬 안정적인 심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삼. 정신적 안전망이 더 중요하다. 경제적 자유를 넘어서려면 심리적 자유가 필요합니다. 자신만의 루틴, 건강한 생활 습관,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는 어떤 수익보다도 훨씬 든든한 삶의 기반이 됩니다. 마무리하며 돈은 도구일 뿐 행복의 본질은 따로 있다. 퇴직 후 배당금으로 먹고 산다. 누구나 한 번쯤 꿈꾸는 시나리오입니다. 하지만 그 돈이 우리의 불안을 완전히 지워줄 거라 믿는 건 위험한 착각입니다. 배당금은 마음의 여유를 위한 조건이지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정작 중요한 건 그 여유를 어떻게 채우느냐는 우리의 몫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통장에 매달 꽂히는 돈보다 더 중요한 건 매일 아침 깨어나서 하고 싶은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 오늘도 조금씩 준비해 봅시다. 돈보다 단단한 삶의 기둥을 위해서요. 매달 꽂히는 배당금, 왜 행복하지 않을까? 배당 투자에 숨겨진 심리적 리스크와 그 해법.
최근 몇 년 사이 퇴직자와 파이어 FIRE 세대를 중심으로 배당 중심의 자산 운용 방식이 각광을 받고 있다. 매달 일정한 배당 수익이 발생한다는 점에서 안정적 현금 흐름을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이다. 특히 퇴직 후 정기적인 소득이 끊기는 상황에서는 배당 수익이 중요한 대안이 될 수 있다. 그러나 실제로는 배당 수익이 심리적 안정을 보장하지는 않는다는 점에서 많은 투자자들이 혼란을 겪는다. 본 글에서는 퇴직 이후 배당 투자에 기반한 삶이 예상과 달리 불안정해지는 원인과 그에 대한 해결 방안을 정보 중심으로 살펴보고자 한다. 일. 배당 투자자가 겪는 예상 밖의 불안감. 경제적 자유를 확보했다는 확신과 달리 실제 배당 투자자는 종종 불안정한 심리 상태를 호소한다. 이는 다음과 같은 원인에서 비롯된다. 수익의 불확실성. 배당은 고정 수입이 아닌 예상 수입이다. 기업의 실적 부진, 환율 변동, 금리 인상 등 외부 요인에 따라 배당금이 줄어들거나 중단될 위험이 존재한다. 특히 해외 이티에프에 투자한 경우 환차손 리스크가 추가로 발생할 수 있다. 자산에 대한 과잉 의존. 노동소득이 완전히 사라진 상황에서 자신의 자산이 유일한 생계 기반이 된다는 사실은 오히려 심리적 압박으로 작용한다. 본인이 만든 포트폴리오임에도 시장의 흐름 하나하나에 예민해질 수밖에 없다. 시간과 존재감의 공백. 배당은 자산의 역할을 대신할 수 있지만 삶의 목적과 정체성까지 대체하지는 못한다. 직장에서의 사회적 역할이 사라지고 별다른 활동 없이 배당 수익에만 의존하는 생활이 반복될수록 자존감 저하 및 우울감을 경험하는 사례가 많다. 이. 실제 사례에서 확인되는 배당 투자자의 심리 리스크. 사례 일. 퇴직 후 칠억 원으로 배당 수익 설계한 전직 임원. 어씨는 국내외 배당주 및 이티에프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월 오백만 원 수준의 수익을 실현하고 있었다. 하지만 투자 첫 해 말부터 매달 배당일만 기다리는 생활에 허무함을 느끼기 시작했고 실적 악화로 특정 종목에서 배당이 중단되면서 극심한 불안감을 겪었다. 사례 이. 배당 수익으로 생계 유지하던 육십 대 여성. B씨는 월 삼백만 원 수준의 배당 수익을 기반으로 안정적 은퇴 생활을 유지하던 중 장기적 고립감과 함께 정체성의 혼란을 겪었다. 결국 경미한 우울증 진단을 받았으며 배당 수익이 생활의 일부가 아닌 삶의 전부가 되어버린 데 따른 후유증이었다. 사례 삼. 파이어족 유튜버의 고백. 십억 자산으로 월 육백만 원 이상 배당 수익을 올리던 C씨는 경제적 자유를 얻었지만 오히려 시장의 변수에 내 심리가 지배당하고 있다고 밝히며 자신의 자산에 종속된 심리 구조를 문제로 지적했다. 삼. 배당 투자자의 불안감을 줄이기 위한 세 가지 전략. 자산 배분의 다각화 배당.
배당 외 임대 수익, 블로그 콘텐츠 수익, 소규모 자영업 등 다양한 소득원을 확보함으로써 수익의 편중을 줄일 수 있다. 특히 일정 정도의 능동적 소득이 존재할 때 배당 수익에 대한 과도한 의존과 그로 인한 불안을 낮출 수 있다. 삶의 구조와 시간의 재설계. 퇴직 후에도 삶의 루틴과 역할을 구조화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자원봉사, 창작활동, 운동, 학습, 지역사회 참여 등 시간의 흐름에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활동은 심리적 안정에 큰 영향을 준다. 정서적 안전망 구축. 심리적 포트폴리오. 경제적 포트폴리오만큼 중요한 것이 정서적 포트폴리오다. 신뢰할 수 있는 친구, 가족과의 관계, 정기적인 감정 표현 및 상담, 커뮤니티 활동 등은 불안을 해소하는 실질적인 안전망이 된다. 결론. 배당 수익은 목적이 아닌 수단이다. 퇴직 후 배당 기반의 자산 운용 전략은 분명 장점이 많다. 그러나 수익만으로 안정된 노후를 설계할 수 있다는 믿음은 불완전한 접근이다. 오히려 배당 수익은 삶의 여유를 만들기 위한 도구로서 활용되어야 하며 진정한 행복은 그 여유를 채워나갈 개인의 시간 사용과 정체성 회복에서 비롯된다. 경제적 자유와 심리적 자유는 별개의 개념이다. 월 오백만 원의 수익이 있음에도 불안하다면 우리는 지금 돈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삶의 방향과 의미에 대해 다시 생각할 시점에 서 있는 것이다.